A Guide to a Life of Faith. It's a Love Song of Faith Among People Around the World. 믿음 생활의 길잡이. 세계인의 믿음 연가입니다. Subscribe, Like, u n d Alarmia a Big Boost. 구독, 좋아요, 알람은 큰 힘이 됩니다. George M. L. R. Dedicated His Life to Helping Orphans. 조지 뮬러는 고아들을 돕는데 일생을 바쳤어요. He established the Open이지즈 to provide shelter and education. 그는 고아들에게 숙소와 교육을 제공하기 위해 고아원을 설립했어요. MLR Trusted in God to meet the needs of the children. 뮐러는 아이들의 필요를 채우시리라는 하나님을 신뢰했어요. He never asked for donations, but relied on prayer. 그는 기부를 요청하지 않고 기도에 의지했어요. Many times food and supplies arrived just in time. 많은 경우에 음식과 물품이 제때 도착했어요. m l a r s FAITH INSPIRED MANY PEOPLE AROUND THE WORLD 뮬러의 믿음은 전 세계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을 주었어요. HE HELPED OVER 10,000 OPENS DURING HIS LIFETIME 그는 평생 동안 만 명이 넘는 고아들을 도왔어요. m l a r s LEGACY CONTINUES TO INFLUENCE MISSIONARY WORK TODAY 뮬러의 유산은 오늘날까지 선교 활동에 영향을 주고 있어요. Many books and articles have been written about his incredible journey. 많은 책과 기사들이 그의 놀라운 여정에 대해 쓰여졌어요. Dark 즈 m e n t a r i e s and films h 다큐멘터리와 영화들도 그의 업적을 조명했어요. m l 레 r Capt m r t i n g e r l e s s Luckos, all his a 는 자신의 모든 활동과 경험을 꼼꼼히 기록했어요. 히즈 저널즈 아어 n 리어 s 리소스 포 언더스탠딩 히즈 e r e f a i t h 그의 일지는 그의 신앙을 이해하는 데 귀중한 자료예요. 에 m 레 l -E r 소 a 래블 l s o traveled extensively t 러는 설교와 간증을 나누기 위해 널리 여행했어요. His speeches open focused on the F.A.I.T.H. 그의 연설은 종종 기도와 믿음의 힘에 초점을 맞췄어요. 더 오퍼니지즈 히 파운디드 컨티뉴 투 아퍼 레이트 헬핑 칠 드러니 니드. 그가 설립한 고아원들은 여전히 운영되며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돕고 있어요. 조지 에메레리알 레메이아인에스 어 파워펄 이그젠펄 어브셀 플러스니스 언드 디보션. 조지 뮬러는 여전히 이타심과 헌신의 강력한 본보기로 남아 있어요. 히즈 라이프 데몬 스트레이티드 더 임팩트 뎃원 퍼선즈 FAIT 언드 디터모네이션 쿠드 헤브 앤더 월드. 그의 삶은 한 사람의 믿음과 결의가 세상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보여줬어요. MLARS Work has inspired countless individual s 러의 업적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봉사와 자비의 삶을 추구하도록 영감을 줬어요. He showed that great things could be trust. In a c c o m p l 그는 흔들림 없는 높은 권능에 대한 신뢰를 통해 위대한 일을 성취할 수 있음을 보여줬어요. 더 프린서 펄즈 히 리부드 바이 컨티뉴 투 모터베이트 체러터벌 액체 어라운드 더 글로브 그의 생활 원칙들은 전 세계에서 자선 활동을 계속해서 격려하고 있어요. 에메레리아레스 스토리 이즈 어 테스터먼트 투더 엔듀링 임팩트 어브 셀플러스 서버스 언드 FAITH 마이너스 드리번 액션 뮬러의 이야기는 이타적인 봉사와 신앙에 기반한 행동의 지속적인 영향력에 대한 증거예요. 에메레리알 페이스트 누머러스 챌린지즈 버트 레메이아인의 드 리지리언트. 뮬러는 수많은 도전에 직면했으나 굴하지 않았어요. His perseverance was rooted in his deep faith and steadfast prayer. 그의 인내는 깊은 신앙과 굳건한 기도에서 비롯됐어요. He opened shed stories of miraculous provisions and answered prayers. 그는 종종 기적적으로 제공된 것들과 응답받은 기도들에 관한 이야기를 나눴어요. M. L. Arias' life is a profound reminder of the power of unwavering trust. 뮬러의 삶은 흔들림 없는 신뢰의 힘을 깊이 상기시켜줘요. His legacy continues to touch hearts a n 그의 유산은 세대를 넘어서 마음에 감동을 주고 지성을 고취시키고 있어요. In addition, the letters he r i v e d o t a i r e d The i m p a c 또한 그가 받은 편지들은 그의 업적이 끼친 영향을 자세히 묘사하고 있어요. These letters came from c h i l d r 이 편지들은 그가 도운 아이들, 자원봉사자들, 그리고 후원자들로부터 왔어요. They expressed their greater to do and shed stories of transformation. 그들은 감사를 표하고 변화를 경험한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MLRERS Influence Extended Beyond the Immediate AID He Provided. 뮬러의 영향력은 그가 직접 제공한 도움을 넘어섰어요. Generations of Social Workers and Philanthropists. 스틸드로 인스퍼레이션 프롬 히즈 마덜 어브 컴패셔널 서버스. 몇 세대에 걸친 사회복지사들과 자선가들은 여전히 그의 자비로운 봉사 모델에서 영감을 받고 있어요. 히즈 메시지 해브 빈스터디드 인 베리어스 에코데믹 언더 리리저스 칸텍스츠. 그의 방법들은 다양한 학문적 및 종교적 맥락에서 연구되어 왔어요. M L E R 데몬스트레이티드 하우 F A I T H 언더 프렉터컬 에퍼츠 쿠드 워크 턱에더 투 메이크어 레스팅 디퍼런스. 뮬러는 신앙과 실천적인 노력이 어떻게 함께 영구적인 변화를 만들 수 있는지를 보여줬어요. If you enjoyed watching it, please subscribe, like, and press it down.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Subscribe and like are a great help in video production. 구독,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